번도 같은 문제야. 지금 여기 이제 마이너스 있으니까 요거 바꿔줘. 앞에 거 그대로 그냥 하고 여기는 플러스로 바꾸면서 사부터 삼까지 얘하고 얘하고 자리 바꿨어요. 그다음에 여기는 뭐 다 그냥 그대로 써주는데 써주는데 지금 보면은 얘 사에서 끝나는데 사에서 시작하니까 연결. 그럼 여기 두 개가 일부터 삼까지 fx dx. 그 다음에 여기 삼에서 어 얘는 일에서 끝났는데 이게 일이 공통이네. 그럼 요렇게 연결해줘. 그럼 남는 게 마이너스 삼하고 삼이니까 마이너스 삼부터 삼까지 fx 요거만 계산하면 되는 거야. 됐어요? 그리고 이제 이런 경우에 이렇게 아래 끝 위 끝이 대칭이면 기함수 우함수 성질을 좀 이용할 수 있는데 에프엑스가 지금 요거였어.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이 엑스. 그러면 여기 지금 얘는 짝수 이 차니까 우고 얘 일 차니까 기함수라 그랬어요. 그럼 이렇게 대칭인 경우에는 이건 그냥 날아간다 그랬어. 그래서 우함수만 남고 요 삼은 앞으로 빼줄게. 삼 이렇게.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삼부터 삼까지였는데 영부터 삼까지의 두 배로 바꿔도 된다 그랬어요. 이렇게. 우함수 뭐 하는 건지 알죠? 앞에 이제 육이 나와 있고 얘는 적분하면 삼분의 일 x 세제곱 여기다가 삼, 영 집어넣는 건데 여기 약분하면 요거 이고 삼 집어넣으면은 삼의 세제곱, 영 집어넣으면 영의 세제곱, 그러면 오십사가 답이 되겠네.